스타일로그 뉴스가 업데이트됐습니다. 럭셔리의 중심 청담동에서 연말을 맞아 훈훈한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그 중심엔 톱스타들이 있다고요. Onstyle 로그 안재현 씨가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Onstyle 로그 안지현입니다. 예전부터 패션계가 자선 행사에 앞장서 왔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C브랜드가 자선사진 전시회를 마련했다고 해요. 항상 탑스타들과 함께하기로 유명한 행사인데요. 이번에 어떤 스타들이 참여했는지 함께 보실까요?
C브랜드에서 마련한 자선 전시회는 스타들의 사진과 함께하는데요. C브랜드에서 2007년부터 시작한 전시회는 브랜드의 시그너처 라인인 러브 컬렉션을 착용한 스타들의 사진을 전시하는 행사로 올해는 김태희, 박태환, 김남주, 소지섭, 수지, 최시원 등 총 10명의 톱스타들이 참여했다고 합니다. 러브 컬렉션을 착용하고 멋진 포즈를 취한 스타들의 모습 어떤가요?
지진희 씨도 잘 나왔고 뭐 제시카 씨도 잘 나왔고 뭐 그래도 네, 김남주 씨 사진 네.
최용빈 포토그래퍼가 칭찬한 사진 한번 볼까요? 김남주 씨는 어때요? 마음에 들게 잘 나왔나요?
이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 <laughs> 특히 이 백인과 흑인이 같이 찍은 이 사진이 <laughs> 너무 마음에 드네요.
두 분 모습 너무 부러운데요.
작년 이 행사를 보니 모든 스타들이 좀 캐주얼하게 입고 왔다고 해서 사실은 좀 드레스를 입고 올까 하다가 스타일리스트가 말려가지고요. <laughs> 좀, 오늘 컨셉은 시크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백 레드로 포인트를 줬고요. 반짝이 구두를 <laughs> 연말 분위기에 맞게 매칭을 했고요. 이 C사의 브랜드의 이 링을 저희가 김승우 씨랑 커플링이 있거든요. 김승우 씨를 항상 1박 2일이나 어디서 보시면 항상 끼고 나올 거예요.
닭살 부부 인정이요. C브랜드의 러브 컬렉션은 세계의 커플 엘리자베스 테일러와 리차드 버튼이 함께 나눠 가진 후부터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는 연인들에게 사랑받는 아이템이기도 한데요. 그 이유는 특별한 잠금장치 때문이라고요.
러브 컬렉션의 이 팔찌는 독특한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전용 드라이버로 오픈하고 닫을 수 있거든요. 연인 사이끼리 이런 드라이버 교환하신 다음에 영원한 사랑의 약속도 가능할 것 같고요. 오랜 시간을 함께하면서 자신의 분위기랑 아울러질 수 있는 그런 멋있는 팔찌 같아요.
이번 전시회는 무료로 진행되는데요. 특히 전시회 기간 동안 스타들이 사진 속에서 착용한 러브 컬렉션의 판매 수익금 일부는 국제기구인 IVI에 기부돼 콜레라나 이질 등으로 죽어가는 아이들을 치료하는 데 쓰여진다고 합니다.
화려하기만 할 줄 알았던 주얼리가 생명을 살 수 있다니 러브 컬렉션이라는 이름에 딱 맞는 현장인 것 같은데요. 그럼 저는 훈훈한 마음을 전하면서 다음에 더욱더 스타일리시한 뉴스로 찾아뵐게요.
클래식 아이템이 대중에게 받아왔던 사랑을 다시 되돌려주는 뜻깊은 현장. 여러분도 함께 참여해보는 건 어떨까요?